수왕기라는 게임 혹시 기억하시나요? 천구백팔십팔 년에 세가에서 만든 오락실 게임이죠. 해외에서는 얼터드 비스트라고 불렸고요. 오락실에서도 꽤 인기가 있었지만 이 게임이 전설이 된 건 메가드라이브 게임기를 사면 끼워주는 번들 게임으로 나오면서부터였어요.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탔죠. 저는 아직도 그 당시 잡지 광고가 생생해요. 오락실에서만 보던 수왕기를 이제 집에서도 라는 문구를 보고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모릅니다. 당시엔 오락실 게임을 집에서 한다는 게 상상도 못할 혁명 같은 일이었잖아요. 동전 없이 우리 집 티비로 마음껏 할 수 있다니. 그래서 저도 부모님을 참 많이 졸랐습니다. 친구네는 다 있대요. 이거 하나만 사주시면 공부 열심히 할게요. 라며 온갖 말로 떼를 썼는데 결국 혼만 나고 못 샀던 기억이 나네요. 그래도 포기 못하고 친구네 집 가서 구경이라도 했던 그런 아련한 추억 다들 있으시죠? 그래서인지 수왕기는 오락실에서 동전 쌓아두고 했던 분들도, 친구네 집 메가드라이브로 번갈아가며 했던 분들도, 혹은 어른이 되어 추억을 찾아 다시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어떤 방식으로든 그 시절 우리 곁을 지켰던 친근한 게임이죠. 스토리는 그리스 신화가 배경이에요. 제우스가 납치된 딸 아테나를 구하려고 무덤 속에 잠든 전사를 깨우면서 시작됩니다. 내 딸 좀 구해다오 하고 부탁하는 거죠. 동전을 넣고 시작하면 근육질 남자가 무덤에서 벌떡 일어나는데 이때 Rise from your grave 라는 굵직한 목소리가 나옵니다. 사실 어릴 땐 영어를 몰라서 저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기계에서 사람 목소리가 나온다는 게 마냥 신기해서 웅성거렸던 기억이 납니다. 게임 방식은 단순해요. 오른쪽으로 가면서 적들을 물리치면 되는데요. 이 게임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변신이죠. 게임을 하다 보면 흰 늑대가 쓱 지나가는데 녀석을 잡으면 스피릿볼이라는 구슬이 나옵니다. 하나 먹으면 몸이 커지고 두 개 먹으면 근육이 터질 듯 부풀어 오르다가 세 개째 먹는 순간 드디어 짐승으로 변신합니다. 변신 전에는 참 약한데 변신하고 나면 화면을 쓸어버릴 정도로 강력해지죠. 혹시 친구랑 이인용 할 때 이 구슬 때문에 싸워본 적 없으세요? 서로 먼저 변신하겠다고 티격태격하다가 정작 구슬은 놓쳐버리고 둘 다 멍하니 화면만 바라봤던 웃지 못할 상황들 말이에요. 스테이지마다 변신하는 짐승도 달랐죠. 일 탄 묘지에서는 불을 뿜으며 돌진하는 늑대로, 이 탄 지하습원에서는 전기링을 쏘는 드래곤으로 변신했고요. 삼 탄 동굴에선 곰이 되는데 여긴 떨어지는 낙사 구간이 있어서 조심조심 갔던 기억이 납니다. 사 탄은 배경이 온통 파란색이라 우리끼린 천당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맞나요?
거기선 호랑이가 됐었죠. 마지막 지옥 스테이지는 배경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보여서 어릴 땐 꽤 무서웠어요. 거기서 황금 늑대로 변신해 엔딩을 보게 됩니다. 이 게임은 캐릭터가 큼직큼직하고 타격감이 참 묵직했어요. 주먹을 뻗으면 퍽 하고 좀비가 날아가는 맛이 있었죠. 분위기도 묘지, 지옥 같은 곳이라 전체적으로 어둡고 축축했고 베이스가 깔리는 음악도 그 분위기를 더해줬고요. 특히 보스들 비주얼은 정말 충격적이었죠. 자기 머리를 따서 던지거나 눈이 징그럽게 많이 달린 괴물들. 꼬마였던 제 눈엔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. 보스를 깨면 가짜였다며 머리만 둥둥 떠서 비웃고 구슬을 뺏어가는 연출도 참 얄미우면서 인상 깊었고요. 지금 다시 해보면 플레이 타임도 짧고 평벽한 게임이 아닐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그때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죠. 동전 몇 개로 친구와 함께 웃고 떠들며 하루 종일 영웅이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. 지금은 그 오락실도 사라졌고 같이 게임하던 친구들도 각자의 삶을 살아 바쁘겠죠. 하지만 가끔 이렇게 옛날 게임 화면을 보고 있으면 걱정 없이 놀던 그 시절의 공기가 문득 그리워집니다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잠시나마 옛 추억에 잠겨 마음 편히 쉬어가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